여러분, 그놈은 흑염룡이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. 강원도 출장에서 벌어진 그 사건, 그리고 주연의 충격적인 고백까지 오늘도 놓칠 수 없는 순간들을 정리해볼게요. 주연과 수정, 강원도에서 하룻밤 묵게 되면서 술잔을 기울이죠. 서로 최악의 첫사랑 이야기부터 외로운 어린 시절까지 은근히 닮았다는 걸 깨닫는데요. 그런데 그때 걸려온 전화 한 통, 서하진이었죠. 혹시 주연과 수정이 로맨스라도 생길까봐 조바심을 내는데 전화를 끝내고 돌아온 수정, 그런데 주연이 술에 취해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살짝 눈을 뜬 주연이 충격적인 한마디를 던집니다. "이래도 남자로 안 보여?" 그리고 키스. 네, 그냥 키스가 아니라 분위기에 푹 빠진 키스였습니다. 다음날 주연은 평소처럼 행동하는데 수정의 머릿속은 폭발 직전. 결국 전화를 걸어 "그날은 그냥 실수야" 라고 단호하게 선언해버리죠. 하지만 정작 주연은 키스한 기억이 없습니다. 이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면 수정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? 그리고 마지막 소개팅을 나간 수정 앞에 흑염룡 본부장이 등장합니다. 그것도 공연장 복장 그대로. 주연은 다짜고짜 수정에게 속삭이죠. "그 키스 내 첫 키스였어." 네? 이게 무슨 소리죠? 이제 둘 사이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요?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. 저는 제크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